모두 내게 합류해라.
만나서 반갑습니다. 유튜버 핑퐁입니다. 자, 이번에 제가 플레이할 캐릭터 트레이서입니다. 오랜만에 트레이서로 왔어요. 자, 그리고 제가 상대할 녀석들, 저 녀석들입니다. 그리고 여긴 아누비스 신전입니다. 싫어 임마. 아니? 돌아가야겠다.
다시 가볼까?
들어가려다 막혔어. 얘 쑥 들어가려고 했는데 저기 루시우가 저러고 대기하고 있네요. 깜짝 놀랐네. 짜식 말이야. 때려. 때려. 시메트라 있네?
아주 좋아.
시메트라가 있네요. 시메트라 잡으러 갑시다. 여기 들어가면 되지 뭐.
이 거점은 내 거야.
나 거점 안녕. 와봐. 누구든 들어와. 도망갈래. 어, 꼈어! 오! 됐어.
시간 딱 맞췄어.
도망가. 호호! 자, 힐 먹읍시다.
아주 좋아.
됐어. 나 너 이긴다 임마. 빵! 됐어. 자, 로봇은 파괴했는데, 자, 저쪽이 지금 어 저런 조합이네. 우리 모여서 가야 돼.
다시 간다.
내가 지금 뒤를 조금 많이 흔들었는데 일단 디바 로봇이 없죠? 디바 로봇이 없으니까. 어? 여기 리퍼 있네? 야, 이씨, 이거 못 뚫겠는데 이거 잘하면? 잠깐만요. 이거 집중을 좀 해야겠어요. 어, 못 뚫겠어 잘하면. 자, 갑시다. 자, 내가 지금 해야 될 것은 거점으로 적들을 좀 뒤로 당기는 겁니다. 라인을.
<laughs> 나 좀 봐봐. 거점 점령 중이라고.
자, 거점 들어가 있잖아요. 디바가 지금 통해. 됐어. 자, 디바 들어가 있고 앞으로 나오시지 나왔죠? 아싸, 텔레포트 보겠다.
순간이동기를 찾았어.
아싸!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laughs> 이렇게 이렇게 운이 좋을 때가?
잠깐 나가 있어. 잠깐 나가 있어.
됐어. 리퍼 잡읍시다. 아, 뭐야 겐지. 아, 진짜. 맥크리가 딜을 아예 못 넣고 있다는 얘긴데요. 지금 지금 제가 이천이백삼십일 호 금메달이면은 으흠, 지금 너무 따로 놀고 있어요.
다시 싸워볼까?
나는 좀 따로 놀아야 되는 캐릭터긴 한데. 안녕? 어, 먹었나? 아, 못 먹었네? 뭐야, 아, 막혔어. 후! 아, 뭐야 이거. 아, 꼈어 갑자기. 뭐야, 나 지금 일 킬도 못한 거야? 잠깐만, 이건, 잠깐만, 이건 문제 있다. 잠깐만, 일 킬도 못했다고? <laughs> 잠깐만, 이건 문제 있다.
이럴 때도 있는 거지 뭐.
에이, 이건 문제 있다 지금. 일로와 이씨.
일로와 임마. 터트리고. 아, 나 없으니까 또 먹고.
내 마음이야.
자, 가. 죽어 임마. 자리야 잡아주고. 잠깐만요. 이거 집중을 좀 합시다. 나이스. 겐지. 리퍼. 아, 리퍼 먼저 잡고. 좋았어. 아, 너무 지금 따로 놀았어. 내가 지금 집중을 하면은 얼마나 쉽게 니들이 털리는지 얘기를 해줄게, 이 자식아. 어? 어? 야, 애들 왜 비비러 오죠? 어? 왜 비비러 오지? 얘들? 어, 잠깐만, 살짝 이상했는데 왜 비비러 왔지, 저들? 애들이? 자, 위치 변경. 낙궁.
출격 준비. 이것도
낙궁 조심해야 돼, 낙궁. 아우, 아프다. 낙궁, 낙궁인데. 아깝다. 이거 낙궁 제가 보고 있었거든요, 지금. 나만 지금 사운드를 제대로 듣고 있나 본데? 어허, 이거 자, 이거 안 되겠어요. 제가 마이크를, 이거를, 이번 판은 마이크를 좀 써야 될 것 같은데? 안녕. 자, 가자.
전방 보호막 공격하는 명중.
안녕. 빵. 자, 딜 잘 들어갔어, 깔끔하게. 아, 비트가 터지네, 근데. 아, 왜 나 뒤로 점멸 썼는데 왜 뒤로 점멸 안 빠져나가지냐? 이게 뒤로 점멸을 여러 번 써야 되나? 아니, 이게 어떤 영상 보니까 점멸을 한 번 써가지고 빠져나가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도 시간 역행하고 한 번 하면 빠져나가질 줄 알았는데 안 빠져나가죠? 이거 버그야? 그분이 버그인가?
자폭 가동.
자, 자리야, 자리야 노려야 돼. 이건 자리야 잡아야 돼. 뭐야? 이거 잡아줘야지, 저건. 에이, 야, 저건 잡아줘야지. 자리야 궁 타이밍에 제 궁 얹으면 되거든요?
궁극기 충전 중이야.
아, 야, 그거를 쓰면 어떡하냐. 야, 그거를 쓰면 어떡하냐. 내가 없는데. 야, 진짜 그거를 냅다 그냥 갈겨버리네? 자, 일단은 자리야든 디바든 저쪽에서 한 명을 빨리 끊어야겠어요. 제가 빨리 끊고 생각해야지. 올려, 올라가.
앞으로 나오시지? 여기. 뭐야, 왜 또, 아, 왜 또 점멸 두 번 썼는데 안 빠져나가죠? 뭔, 뭔 소리야, 이건. 아니, 점멸을 두 번 썼는데 안 빠져나가죠?
다시 싸워볼까?
사실 버그가 아니었어요. 벽에 걸렸기 때문에 저렇게 된 건데. 호! 호! 죽어라! 자, 이 층 낙궁. 낙궁. 낙궁 조심. 이 층 리퍼. 이 층 리퍼 있어, 임마. 얘들아, 얘기했어, 나는. 트레이서. 아, 겐지 저거 피 얼마 안 남았는데? 아, 겐지 피 저거 얼마 안 남았는데? 자리아궁에.
활폭탄 준비 완료.
아, 자리아궁 육십사 퍼센트인데? 이거 좀 애매하겠다. 제가 저걸 빨리 채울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안 나오거든요? 이거 내가 뚫어야 되겠다.
시간 딱 맞췄어.
제발. 제발. 빨리 와! 들어와! 들어와! 와, 이게 뭐야! 이거 내 실수야, 이거는. 아, 진짜 내가 들어가서 비볐어야 되는데, 이게 디바 너프 때문에 지금 뒤로 물러났거든요? 아, 그게 지금 내가 실수가 컸다. 아, 안 되겠어. 이거는 내가 실수를 했으니까 이거 내 실수를 만회를 해야겠어. 안 되겠다. 자, 토르비욘. 토르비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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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르비욘. 리퍼 나왔죠? 솔져 갑시다. 자, 솔져. 겐지 어차피 썰리다. 아니, 겐지 그렇게 잘하지 않았어요. 내가 한다. 제가 메이 갈까요? 자, 이거 메이 가도 좀 충분한 게 딜러가 리퍼가 확, 확실한 딜이 있거든요. 일단 리퍼가. 근데 저게 이제 파라 같은 애들만 안 나오면 된다는 얘긴데,
이 시간부로
아니, 토르비욘 있어가지고 좀 살짝 부족해 보이긴 하는데 뭐 어떻게 되겠죠? 자, 일단 솔져! 솔져 칠십육 오랜만에 가봅시다. 뭐야?
빰. 됐어. 자, 오 점 사. 정확히 오 점 사를 해주면 됩니다. 오 점 사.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자, 근데 이게 내가 솔저가 과연 옳은 판단이었을까 모르겠다. 그냥 솔저 되게 오랜만에 하거든요, 지금. 자, 토르비욘 여기다 포탑. 야, 여기 포탑 너무 위치가 안 좋은데? 그러니까 이게 오른쪽 도는 거를 제대로 막겠다 이 얘긴데. 자, 가보자. 삼, 이, 일,
삼, 이,
영. 땡! 발사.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싸! <laughs> 바로 십삼 포 채웠어. 아싸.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파라가 있네요. 일로와, 이 자식아. 파라? 자, 라인하르트 돌진 올 것 같은데? 자, 지금 일단은 지속적으로 저기서 포탑이 써주고 있어서 됐어. 저, 저건 죽었다. 뭐야, 왜 안 죽어? 아, 그럼 쟤 이제 저기 힐 키트 있어가지고 쟤 풀피 되거든요, 다시. 됐어. 어우, 죽을 뻔했네. 자, 이 층에 파라. 파라 제가 자르러 가야 돼요. 어우, 깜짝이야. 야, 이 자식아. 오, 호! 아이씨! <laughs> 아, 도망가려다 정타를 맞았어. 나 포탑 어디다 깔았니, 토르비온아? 포탑. 포탑 어디다 깔았니? 자, 토르비욘 포탑 쪽을 제가 지키, 오, 예, 나이스! 자, 일 분, 벌써 일 분의 시간이 지났는데, 파라가 이런 망할 파라. 자, 파라 빨리 가서 잡아줍시다, 제가. 아이, 왜 또, 왜 못 올라가? 어, 리퍼 죽었는데? 뭐죠, 이거? 어, 나 죽일 수 없다. 됐어. 체력 회복하고. 좋아! 나는 내가 안 죽으려고 발악한 보람이 있구만. 막았어요. 자, 여기. 죽어, 임마. 자식, 별거 아니었어. 자, 일로 올라갑시다. 내가 여기서 쏴주는 거야. 갈게요, 갈게요. 솔저, 야, 파라. 됐어. 파라 잡았고. 나왔어. 잡았어. 야, 그 자폭 시퀀스를 왜 썼어? 빠밤, 빠밤. 됐어. 여기 올라가서. 전 제가 생각하는 꿀자리가 여기거든요. 솔저의 꿀자리가.
됐어. 뭐야 임마. 죽어 임마. 자, 파라 떴네요. 아싸! 파란 잡았어. 자, 정의의 정의가 빗발친다에 지금 한 명만 죽었죠? 자, 원숭이 궁, 원숭이 궁. 원숭이가 여기 있으니까 궁으로 한번 버틸 수 있거든요. 좋았어. 그리고 나, 오, 자, 용광로도 터졌어요 지금. 오, 예. 또 막았어. 막았어. 나이스. 잘하는데 이 녀석들? 야, 이 녀석들 잘한단 말이야. 아이, 왜 또 왜 못 올라가.
궁극기가 준비돼.
자, 일단 저 다시 꿀자리로 갑시다. 내가 생각하는 솔저의 꿀자리는 바로 저기입니다.
남은 시간
됐어. 가자. 여기가 왜 좋냐면은 지금 토르비온이 여기다 계속 지금 포탑을 설치하고 있잖아요. 토르비온 포탑도 지켜줄 수 있고 제가 나쁘지 않은 자리입니다, 저기가. 됐어. 자, 그럼 내가 이제 이 망치 나가신다. 망치 나가면 뭐하냐.
남은 시간 삼십 초.
따라다라다따. 됐어. 핑퐁이 핑퐁이가 한 명을 잡았어요. 나이스. 디바 빠라바라밤. 됐어. 끊었어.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 됐어. 빰빰빰.
남은 시간 십
자, 궁각 한번 봅시다.
목표를 포착.
일로와 이 자식아. 어딜 들어와 이 자식들이 말이야. 어딜 들어와. 어딜 들어와. 죽어 그냥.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자, 트레이서! 트레이서 들어왔지만, 자, 자폭 시퀀스가 여기 있으면은
메카 가동!
나이스. 플래시에 맞았네. 자, 누가 들어왔죠? 왜 격돌 중이야? 뭐 하나 있나? 어, 뭐야 이거. 쟤 때문에 격돌 중이었다고? 어, 이건 말이 안 되는데? 됐어. 도망가자. 됐어. 됐어. 잡았다. 잡았어. 얘만 잡으면 돼. 나이스. 잡았어. 또 잡았어. 좋아.
한번 싸워볼까?
뭐야? 계속 들어오네 애들. 저건 알아서 잡아줄 거고요. 자, 윈스턴 잡아줍시다. 마라마라마라마라마라마라마라마람 됐어. 뭐야, 버그야? 뭐야 이거? 왜 추가시간 버그 났는데요 이거? 와, 이거 뭐야 이거 왜 추가시간 버그야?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이게 왜 추가시간 버그야? 아니, 아무도 안 숨어있는데 이게 왜, 뭐야?
내
쟤네 오는 애들마다 계속 죽였거든요? 야, 이거 버그잖아, 이거는.
목표를 포착했다.
빨리! 모두 거점으로.
이건 버그잖아. 와, 이거 뭐야? 애들 다 죽었거든요, 분명히? 와, 이거 진짜 오바다. 와, 이거 진짜 오바다. 뭔데? 와, 이거 추가시간 버그. 와, 이거 뭐야?
전쟁은 계속된다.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데요, 이거? 와, 이긴 건데 추가 시간이 지금 버그가 났어요.
빨리! 모두 거점으로.
와, 이거 뭐야? 와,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이거 뭐야? 뭔 버그야? 야, 이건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와, 이거 진짜 추가 시간 버그. 하, 이거 진짜 말이 안 나오네요, 진짜. 자, 이거 만약 이렇게 지면은 진짜 이거 말도 안 돼. 진짜 만약 이거 이렇게 해서 지면은 진짜 진짜 엄청 짜증날 것 같아요. 와, 이거 오바다. 와, 이거 진짜 오바지. 이거 만약 이렇게 해서 지면 진짜 오바예요. 와, 이거 일로와. 와, 이거 진짜 절대 질 수 없다, 이거 진짜. 와, 이건 지면 안 되는 게임이야. 이건 진짜 지면 안 되는 게임이에요. 나 이게 보통 제가 원래 게임하면은 막 이기든 지든 별로 신경 안 쓰거든요. 솔직히 그렇게 그냥 기분이 좀 안 좋긴 한데 뭐 그렇게 연연하는 편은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내가 질 수가 없다, 진짜. 와, 이거 말이 안 되잖아. A 완막을 했는데 왜 이게 버그 때문에. 이건 좀 아니잖아. 아, 진짜. 자, 어찌됐든 간에 버그는 버그고 최대한 막아보도록 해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야, 저 너프가 벌써 나오네, 이렇게. 도망가야지. 자리야 쫓아오네. 도망가고.
목표를 포착했다.
다 두들겨. 다 두들겨. 다 두들겨. 이 망할 것들. 망할 것들아. 버그 썼냐, 니들? 와, 이 버그 자식들아? 물론 니들이 쓴 건 아니지만 니들이 썼다고밖에 난 생각이 들지 않는다. 나쁜 자식들아. 아, 진짜 이런 진짜 욕 나올 뻔했네. 와, 씨. 때려.
자, 윈스턴. 나이스. 자, 힐. 오케이. 자, 루시우한테 궁극기 빨리빨리 몰아주도록 합시다. 자, 지금 여기가 상황이 꽤 나쁘지가 않아요, 아직까지는. 근데 쟤들은 진짜 완전 개탔네. 아, 진짜 A막에서 끝난 건데. 진짜 A막으로 끝난 건데 이거는 너무했다. 자, 일단은 최대한 집중합시다. 집중해. 그럼 이길 수 있어. 아, 무승부지? 이거 왜 썼어, 궁?
남은 시간
겐지 궁 들어올까봐? 에이, 너프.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자, 러프엔 안 죽었고. 와, 이거 내가 죽네. 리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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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뭐해? 아, 리퍼 뭐하냐?
경기 종료.
리퍼 뭐하냐? 거기서.
최종 점수 일
와, 이게 뭐냐 도대체. 진짜 버그가 캐리했어. 야, 이거는 진짜 문제가 있습니다. 이건 진짜 버그야 이거. 와,
최고의.
이거 제가 위치에 아무도 없었거든요. 이건 진짜 버그가 캐리했어요. 왜냐면 여섯 명이 계속 죽어나갔는데, 와, 여섯 명이 계속 죽었는데 지금 이게 계속 저런다고? 이거 말이 안 돼요. 여섯 명이 계속 죽었는데. 자, 어쨌든 간에 이건 한번 블리자드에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경우에서 이게 생긴 건지. 오는 족족 다 죽였고 숨어있는 애들도 다 찾아봤는데 없었어요. 거점 주변에 아무도 없었습니다. 근데 이게 계속 점수가 올라갔다는 거는 이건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자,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